우리가 매일 먹는 식재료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밀가루입니다. 한국제분협회에 따르면 국내 가공 밀가루의 총 소비량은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꾸준히 증가하여 이천십구 년에는 이백만 톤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밀가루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바로 특유의 식감 때문입니다. 밀가루에 물을 넣어 반죽하면 쫄깃쫄깃해지는데 밀가루 속에 포함된 글루텐 성분 때문입니다. 글루텐은 곡류에 존재하는 불용성 단백질로 글리아딘과 글루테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밀가루에 물을 부어 반죽하면 글리아딘과 글루테닌이 결합하면서 탄력성과 점성이 있는 얇은 피막인 글루텐이 만들어지고 쫄깃쫄깃한 식감의 밀가루 음식을 즐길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글루텐 성분은 가스차고 더부룩하며 복통과 설사, 신트림 등 소화불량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밀가루 속의 글루텐은 인체가 분해할 수 있는 소화 효소가 없거나 적기 때문입니다. 밀가루 음식을 계속 섭취하면 두통, 알레르기, 비만, 자가면역질환, 면역력 저하, 심지어 성격 장애인 에이디에이치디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글루텐 부작용인 글루텐 과민증 불내증은 밀가루 속 글루텐을 분해, 흡수, 소화하지 못해 가스가 차고 더부룩하며 복통과 설사, 신트림을 동반하는 증상입니다. 글루텐을 이물질로 인식한 장내 면역체계가 과잉 반응을 일으키는 글루텐 알레르기가 부작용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아토피 피부염, 두드러기, 발진, 부종, 기침과 천식, 알레르기성 비염 등과 일부 맥박이 상승하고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는 저혈압성 쇼크인 아나필락시스까지 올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글루텐 과민성 장질환이란 인체 면역계가 소장에서 글루텐에 과민하게 반응해 장 점막의 융모들이 위축되거나 밀착 결합이 해체 또는 손상되면서 영양분의 흡수를 저해하는 자가 면역 질환입니다. 현재 글루텐을 함유한 식품을 섭취하지 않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나 음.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글루텐으로부터 형성된 아미노산 결합체인 엑소르핀이 뇌 중추신경계의 모르핀 수용체를 자극하여 밀가루 음식을 계속 먹고 싶도록 하는 밀가루 중독증도 위험 요소입니다.
밀가루 중독증이 발생하면 끊임없이 밀가루 음식을 먹고 싶어지고 이로 인해 혈액의 산성화와 비만, 당뇨병, 동맥경화, 지방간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분해, 흡수, 소화되지 못한 글루텐이 장내에서 부패되어 유해가스를 생성하면 장 상피세포의 염증을 일으킬 수 있고 유해균이 증가하여 정상적인 장내 미생물 균형인 팔십오 대 십오를 무너뜨리는 dysbiosis를 유발할 수 있어 다양한 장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또 글루텐에 포함된 글리아딘이 조눌린 분비를 촉진시켜서 소장 융모를 해체 또는 손상시키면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중금속, 노폐물 등이 혈액 속으로 유입되는 장누수 증후군의 발생 위험이 높아지고 혈액이 오염되어 염증을 유발하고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이와 같은 심각한 글루텐 부작용을 개선하고 예방하기 위해서 미국, 유럽에서는 글루텐을 제거한 글루텐 프리 식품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쌀가루를 비롯해 메밀, 수수 등을 이용한 대체 식품도 이미 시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밀 기반 식단을 가진 미국과 유럽에서 특히 빵과 과자, 유제품, 아이스크림 등 글루텐 프리 식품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글루텐 프리 식품이 마치 건강식품처럼 홍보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밀가루는 크게 칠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가 탄수화물 성분이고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가 글루텐 단백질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글루텐 프리 식품은 글루텐 대신 다른 곡류의 전분을 넣기 때문에 결국 고탄수화물 식품인 셈입니다. 따라서 건강식품은커녕 오히려 지방간, 비만, 고혈압, 당뇨병 등 성인병을 유발할 수 있는 위험이 높습니다.